어둠 마녀 쿠키님, 저주에서 벗어나 원래의 모습을 되찾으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
이 몸으로 돌아와 너를 만나니 더욱 반갑구나, 석류맛 쿠키. 알고 있었다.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될 쿠키가 너라는 걸 말이다.
한때 바닐라 성이라 불렸던 이곳, 위선에 가득 찬 왕과 왕국이 사라진 이 땅에 어울리는 새 왕은 어둠 마녀 쿠키님뿐. 바로 진정한 힘을 되찾으신 당신이십니다.
아니, 이걸로 끝이 아니다. 아직 다섯 영웅의 힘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했어. 온 세계로 흩어졌던 소울잼. 순도 높은 생명가루가 뭉쳐서 만들어진 보물. 이제야말로 그것을 되찾을 때다. 퓨어 바닐라 쿠키야. 더욱더 깊은 심연으로 떨어져라. 너의 힘은 내가 가져가겠다.
어둠 마녀 쿠키는 어디 있지?
내 위험에 놀라 도망쳐버렸나 봐. 잘 된 거 아니야?
아예 쿠키 척 하나 없잖아. 대체 어디로 온 거야?
그치만 시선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여기 있었구나. 한참 찾았다.
블, 블랙 레이즈맛 쿠키. 우와!
습격은 벌써 시작됐어. 여기 외지 쿠키들은 내게 맡기고 도망쳐.
야, 거기 나무 위에 폼 잡는 놈 누구야?
어둠 속에서 보는 훈련이 안 되어 있군. 그렇게 무딘 눈으론 날 볼 수 없는 게 당연하지. 침입자는 마을에 들어올 수 없다.
블랙 레이즈맛 쿠키! 놈들이 바로 앞까지 왔어.
잘 됐네. 이 녀석들과 싸움을 붙이면 되겠어. 이왕이면 오래 버텨달라고!
그, 그게 무슨 말이야?
으아! 까마귀 때문에 안 보여. 우와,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다. 아, 아우, 이가 아파. 먹을 수 있는 거 맞아? 아닌 것 같은데.
오래 묵은 쿠키처럼 딱딱해.
이걸로 끝이다. 빛의 가호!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빛의 가호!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아,
쉬어야겠어요.
실력 발휘를 안 한 것뿐입니다.
어둠이 몰려온다.
어둠이 몰려온다. 그분이 약속했던 힘이다.
누구야, 너는?
여기 있었구나.
블랙 레이즈 맛 쿠키.
습격은 벌써 시...
야!
어둠 침입 블랙레 잘된.
우와! 우와, 먹을
오래 묵은 쿠키처럼 딱딱해.
이걸로 끝이다. 빛의 가호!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빛의 가호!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 쉬어야겠어요.
지금 내가 진 건가?